구독자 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성당구입니다.
손님들 오늘 이제 날씨가 이제 봄 날씨가 완연해져가지고 그죠? 따뜻하죠?
조금 따뜻해졌네요.
성님들도 아주 그냥 바깥에 당구만 치지 마시고 바깥에 좀 나들이도 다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당구장 사장님이 <laughs> 그런 얘기를 한다고?
아니, 그래야지 또 나중에 좀 기운도 좀 좋아지고 당구장이라는 데 침침하잖아요.
아, 기운이 다시 생겨서 다시.
예.
맞습니다.
자, 오늘 임프로님, 오늘은 좀 약간 기술적인 내용인데요.
네. 네네.
제가 좀 약간 보고서 따라해봤는데 잘 안 되는 걸 임프로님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배치로 갈까요? 이런 거야.
네.
지금 보면 원뱅크 넣어치기.
네.
빵꾸인데 우리가 말하는 빵꾸.
네.
근데 이게 솔직히 이 두께 재기가 엄청 애매하잖아.
그렇죠.
막 심지어 막 근데 어떤 분이 치는 걸 봤는데 이럴 때도 쳐.
네. 이런 게 쉬워요, 오히려 더.
공이 안 들어가는데.
뭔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멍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주먹이 공 한 개란 말이에요. 공이 한 개 정도 예를 들어서 빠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빠져 있으면 더 어려워요. 왜 어렵냐? 원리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공이 제 주먹이 지금 공 한 개 정도 되는데 한 개가 안 들어갈 때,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공이 한 개보다 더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평범하게 이렇게 얇게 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타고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이 안 들어갈 때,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 그런 걸 치시더라니까, 다들.
이런 게 오히려 쉬운 거예요.
더 쉽다고?
네, 한번 일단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아, 남네.
와. 근데 이런 형태였어.
<laughs> 남아버리네요, 오히려.
이런 형태.
당점에서 지금 뭔가 그런 걸 못 느꼈어요, 형 뒤에서 보면서?
상단.
상단은 상단인데 여기서 핵심은 회전을 많이 주지 않는 겁니다. 회전을 많이 줄수록 밀리는 힘이 없어지고 회전력이 생기기 때문에.
아, 옆을 치게 되니까.
그렇죠. 지금 방금 보셨던 것처럼 앞으로 전진을 막 해갖고 공이 최대한 깊숙이 파고 들려면은 이적구 위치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있어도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지, 나오겠지.
방금 제가 친 걸로 치면은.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깊숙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회전은 한 반 팁에서 one tip 정도까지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단을 준 다음에 상단 효과를 극대화를 하는 거죠. 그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상단에 회전을 많이 안 주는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해됐어. 밀려야 된다는 얘기니까.
네. 밀림을 최대한으로 지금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빼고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두께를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조금 얇게 맞거나 너무 두껍게 맞으면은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이제 정확한 두께를 맞추느냐. 사실 이거는 저는 그냥 감각적으로 칠 수가 있는데 옛날에 이제 원섭이 형한테 배웠던 그런 야매스러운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옆 동네 촬영하시는 김원석 프로님?
예, 예. 그분이 뭐라고 옛날에 알려줬었냐면은 평범하게 그냥 구멍 넣어치기를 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 정도 지금 각도가 형성이 되겠죠. 그냥 평범한, 그냥, 예, 평범하게 쟀을 때 이 정도 각도를 잴 거 아니에요.
평범하게 재면,
그 상태에서 회전을 준 상태로, two tip까지 준 상태로 거기를 봅니다. 그러고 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one tip으로.
당점만.
예, 당점만.
두께,
여기를 친다고 큐 끝이 여기를 가리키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당점만 이렇게 옮기면은 여기를 실질적으로 치는 게 되겠죠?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평범하게 빵꾸를 친다 생각하고 two tip을 준 다음에 거기서 당점만 살짝 옮기고 그 상태로 이렇게 치면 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더,
이렇게.
아, 이제 더 두껍게 맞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안 쳐도 그냥 딱 그 두께가 나오지만, 예, 많이 쳐봤기 때문에 연습을 통해서.
많이 쳐봤겠지, 너는.
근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저도.
이게 상대가 이 게임 중에 이런 공을 치면 진짜 위축이 많이 돼, 진짜로.
그렇죠. 형도 한번 해보실래요?
뭐 이제, 야, 이제, 뭐 개구리네, 개구리야.
네.
자, 그럼 아까 3팁으로 쟀는데, 제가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평상시대로 재고, 당점만 올려서, 아, 이거는 조금 약간 얇게 맞은 거죠?
그렇죠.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지금은 조금 두께가 좀 덜 맞긴 했는데 여기서 더 두꺼우면은 차자자작.
더 타고 가겠네.
당쿠션에서 칠 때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냥 평범한 두께에 평범한 각도로 그냥 치게 되면 여기 3포인트로 온다고.
맞아.
근데 지금 공이 공 한 개가 안 들어가면서 닫혀 있잖아요.
난구지.
뭔가 어렵잖아요.
이건 완전 난구. 난구야.
딱 봐도 칠 게 없고. 이럴 때 이제 이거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평범하게 보고 이제 옮긴 다음에 거기를 이렇게 치면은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되는구나, 이게.
네.
지금까지는 막 이거 난구니까 막 얇게 끌어가지고 짧게 치고 막 이랬거든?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네.
만약에 얘가
그래도 쓸 수 있네. 맞아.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까지 뽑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쓰리뱅크도 어렵고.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근데 이런 게 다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된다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진짜. 그동안에 지금 헛짓거리 했네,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네.
성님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고점자들의 고유의 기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하는 방법만 좀 알면 충분히 다 구사할 수 있는데 그동안에 방법을 몰라서. 그죠? 아, 오늘 내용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어요.
이거는 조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좀 안 해.
네.
선생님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